뭐라고요?
음, 똥.
아, 아까 치애님께 좀 잘 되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입니다.
지금 밤인데 여기 편의점 웬일로 오셨죠?
어, 오늘 그 새로 출시된
오늘
네.
어, 퐁듀 키트가 과일 퐁듀
딸기 초코 초코퐁듀.
네.
나왔다 해서.
지금 이 시간에 왔다고 해서 온 거죠?
네.
네.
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. 이거를 뚜껑을 보여주시죠. 네.
저요? 전 전부터 궁금했던
궁금했던 거 삼거리 캔디 알겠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이제 막 도착한, 네, 밤에 도착한 이 세 가지. 네, 이거 뭐라고요?
딸기 초코퐁듀랑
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초코퐁듀는 제가 먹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
컬러포도.
컬러포도 퐁듀. 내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맛이 궁금합니다. 안녕.
네. 이렇게 과일 이렇게 씻으면서 딸기를 만들었긴 했는데
네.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죠?
초콜릿을 초콜릿 녹여서 이렇게 녹이 녹여서 하라고 이렇게.
아, 방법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? 한번 좀 보여주겠어요? 초콜릿 뜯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아, 이렇게 됐군요.
어?
이거를.
근데 이거를
음.
조금씩 묻혀야 잘 될 것 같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
윤희 씨, 저기, 그, 너무 조금
그래, 이게 다 잘 돼요.
골고루 하려고요?
네.
왜냐면 초코를 많이 묻혀야 맛있어요. 초코를 조금 묻히니까 셔요.
그래요?
맥맛?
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.
포도를 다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너무 실패할 것 같습니다.
네, 비주얼이 약간 강아지 똥 같은데?
뭐라고요?
강아지 똥이야.
아, 아까 치애님께 좀 잘 되긴.
실패네, 이거. 이게 뭡니까?
아, 비주얼이 좀. 네.
왜요?
이 포도가 엄청 단데요?
아, 그냥 과일을 사서 먹는 게 낫지.
오!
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?
<laughs> 자, 포도가 아닌 강아지 똥 먹고.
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 <laughs> 야, 큰일 날라고.
응? 포도가 다네요.
네. 생각보다 간단해서 좋긴 하네요.
네.
좋습니다. 욘니의 편의점 습격은 계속되는 건가요? 욘니와치애.
네.
자, 그럼 마무리로 치님 하나 드셔보시고요.
아, 전 이미 먹었는데 너무 달아요.
욘니님 마지막 마무리 인사. 이건 한 번 더 먹을까요?
네.
아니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안녕.
안녕!